친절한선주씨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피미주와 진추하와의 사고에 우상은 미주가 억울하다고 예능 인터뷰를 합니다. 미주는 우상이 인기가 많은 연예인이고 잃을 것도 많을 텐데 진심으로 얘기하는 우상에게 원망보다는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예능을 통해 여론이 반전되고 있는 우상과 미주, 추하는 피의자로 재판을 받지만 반성도 미안함도 없는 모습이네요. 소우는 친엄마 미재에게 유전자 검사가 일치한다는 전화를 받습니다. 친엄마를 만나러 온 김소우, 어머니라고 부르고 미재에는 소우를 껴안고 눈물을 흘립니다. 어렸을 때 일본에 살았던 소우였고 엄마랑 잠시 한국에 오게 되지만 엄마랑 비슷한 사람 따라서 버스를 타버린 소우, 친엄마인 미재에는 어린 소우를 잃어버렸던 상황이었어요. 소우는 미재에게 시계를 꺼내 보여주는데요. 시계를 다시 보게 될 줄 몰랐다고 하는 미재에는 감격의 눈물을 흘립니다. 소우에게 어떻게 살고 있었냐고 묻는 친엄마에게 결혼했었는데 성격 차이로 헤어졌다는 말을 하고 아들이 있고 테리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테리를 입양했다는 말을 전하고 사진을 쳐다보는 미재에는 소우에게 엄마와 일본에 가서 함께 살자는 제안을 합니다. 아들이랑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싶다는 미재에, 미재에는 일본에서 성공한 사업가인 듯하네요. 선주는 진건축으로 회의에 참석을 합니다. 상아와 남진은 프로젝트 관계자 앞에서 선주에게 온갖 트집을 잡기 시작하고 선주와 상아는 서로 메일로 주고 받자는 결론이 납니다. 상아에게 또 메일에다가 수작 부리지 말라는 경고를 하는 피선주, 소우는 테리를 미재에게 인사를 시킵니다. 테리를 안아주는 미재에는 어릴 때 소우와 닮았다 말하며 다같이 일본으로 가자고 하는 미재입니다. 소우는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지 주목되는 상황이네요. 다음화에서 거남은 심순애에게 15억을 받아 챙겼는데요. 심순애를 다시 찾아온 거남은 다정한 가족으로 살고 싶다는 말을 하고 심순애는 진중배에게 들킬까 조마조마할 텐데요. 심순애의 뒷조사를 시작한 진중배는 거남이 상아의 생물학적 친아빠라는 사실까지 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